<clears throat> 청아, 여기 와. 1번부터 보자.
응. 와.
기역, 니은을 모으기. 더한다는 뜻이지?
네.
7이 되는 경우는 모두 몇 가지입니까?
어.
6가지?
네.
어떻게 계산했어? 이거?
응.
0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1부터. 아빠 하면 이렇게 할 것 같아. 앞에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 6일 때. 차례대로. 그래 안 헷갈리니까. 지성이는 어떻게 했어? 그냥 3, 4, 4, 3, 1, 6, 1, 6, 6, 1, 5, 2, 5. 바꿔서 했네?
응.
그렇게 해도 되지. 다음 두 번째. 잠깐, 빨간 펜. 이건 줘야지. 지성이 혹시 빨간 펜 있니?
아니요.
오휴. 아가, 가져옵니다. 평안 펜. 가르기 할 때 기역이 니은보다 크. 5, 4, 6, 3, 7, 2, 8, 1. 기역이 더 크니까 이렇게 네 가지. 맨 처음에 8이라고 했었어요? 응.
이거, 기역이 니은보다 큰 경우라고 해서 8.
<laughs> 맨 처음에 8가지라고 한 경우가 있었어요? 지성이?
이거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도 생각해서? 근데 기역이 더.
근데 기역이 니은보다.
오케이, 좋습니다. 6이 되는 경우 다음과 같이 모으기와 가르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인지 구하시오. 단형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다 셌어요?
네.
6가지?
네.
어떻게 됐어요?
이거 하고 하고 하고.
네.
그리고 이거 바꿔서. 아, 근데,
네.
이거랑 이거 합쳐서 한 거예요.
합쳐서요?
네.
어떻게? 이걸 한번, 1번 좀 이상한데요?
1번은?
네, 1번 따로, 2번 따로 해요. 그리고 1번 따로, 1번이 몇 개인지 한번 먼저 해보세요. 1번도 6개, 2번도 6개? 1번은 3개, 2번은 6개?
그런 거 같아요.
1번은 왜 3개예요? 그렇게?
네.
다른 건 없었어요? 여기는, 그러네. 여기가 1인 경우, 이건 결정이 되죠.
네.
3이랑 6으로. 2인 경우, 3인 경우, 0은 없고 이제 4도 없으니까 1, 2, 3일 때 하나씩 있네.
영을,
그치? 그럼 맞고, 이거는 똑같이 하면 되겠다. 이거 1일 때, 2일 때, 3, 4, 5, 1, 2, 3, 4, 5. 5개인데? <laughs> 지금 몇 개 했어요? 1개, 2개, 3개, 4개밖에 안 했는데요? 4일 때, 3일 때, 2일 때, 1일 때.
너무 힘들어서.
여기 5일 때를 안 했네.
너무 힘들어서요.
힘들어서? 아, 그러면 실제 이런 걸 다 안 쓰고 그냥 여기 1일 때 정해지고 정해지고 2일 때 정해지고 정해지고 3일 때, 4일 때, 5일 때 여기만 뭐가 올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 되겠네요.
뭐,
그죠? 6은 올 수 없고 1부터 6까지 올 수 있죠?
음, 음.
아, 1부터 5까지? 1부터 5까지. 그러니까 5개. 그럼 여기도 똑같네. 여기가 1부터 몇 가지 올 수 있어요?
삼각이,
그렇지. 1부터 3까지. 그럼 1, 2, 3 3개지.
가,
그쵸? 네, 맞았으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이걸 생각하면 더 쉬워요. 알겠죠?
나.
그 다음 문제. 수를 모으거나 가른 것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 모은 거 9 맞고 5 정해서 4 맞고. 4 맞았네요. 1은 맞고요. 2번은 7. 다른 수를 먼저, 다른 수가 나와야 된대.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어, 지성이? 다른 수 나와야 돼서? 이거 쉽지가 않았을 텐데.
그냥 막은 다른, 네,
마구 했어요? 아, 여기서는 마구 나면 안 돼요. 맨 처음 생각을 해야 돼. 자, 먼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아빠 보니까 여기에는 아무거나 막 들어갈 수 있죠. 2, 7, 3, 6, 4, 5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9, 4, 5네. 5는 여기니까 무조건 결정이 되죠.
네,
여긴 결정이 돼. 결정됨. 결정됨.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네.
여기 4는 나눌 때 어떻게 나눌 수 있어?
1, 3, 2, 2, 3, 1,
1, 3이랑 2, 3, 1. 근데 2로 나뉘면 돼, 안 돼?
안 가,
그치. 빈칸에 다른 수가 들어가야 되니까 2 안 되지.
가,
그러니까 여기 1, 3밖에 안 되네. 그럼 여기도 결정되네.
르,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다 결정되는 거야, 결국은.
어.
그러면 이제는 9가 될 수 있는 게 3, 6인데 3이 안 되지. 2, 7 되고 4, 5 안 되지. 그 또 뭐가 있어? 1, 8. 1, 8인데 1 있어서 안 되지. 결국 여기 2, 7이네. 그래서 이 세 개 결정되니까 여기도 이제 결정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는 결정되고,
아무렇게나 했는데 맞았네?
그렇게 할 수도 있지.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아무렇게나 하고서 맞아도 되는데, 혹시 나중에 아무렇게나 해도 계속 안 맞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가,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결정되고 결정되고 결정되니까 결국은 그래서 2, 7밖에 없다.
네, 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지. 다음 마지막. 세수 가르기를 할 때 별과 하트에 별끼리는 딱 같은 숫자, 하트끼리는 같은 숫자 이거야. 알겠지?
음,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은 숫자네. 그럼 이 별에 뭐가 들어가냐 물어보는 거지?
이건 어떻게 생각했어? 1번은?
이거 이걸 이게 다 4면 여기 1이고 이게 4면 여기 오니까 이렇게 해요.
응. 뭐라고요? 다시요. 이게 4인 거 어떻게 알았어? 화장실 가서 와.
데리고 왔어요.
어.
여기가 4면 여기가 1이 되고
어. 그러니까 그게 4인 거 어떻게 알았어?
4인 거?
응.
여기 3도 넣어봤고 9도 넣어.
아, 다 넣어봤어?
네.
다 넣어봐도 되지. 그래.
어쨌든 여기에다 5, 5,
음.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1부터 4니까 1부터 4 다 넣어봤어?
네.
<clears throat> 그렇게 해도 되지.
여기는 1부터 7.
어, 1부터 7까지?
네.
다 넣어보고.
네.
그렇게 해도 되지. 그래서 찾은 거라고?
아.
잘했네. 여기에서는 근데 어떻게 한 건가? 그냥 이건 다른 거네. 그치? 아빠 같으면 어떻게 풀까? 아빠는 좀 더 어렵게 풀 것 같긴 한데 숫자 대입하는 건 잘했어. 아빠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아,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 것 같아. 봐봐. 9에서 지금 별 이렇게 나눠졌지. 그치? 그럼 얘랑 별이랑 이거 더하면 몇이야? 이거랑 이거 밑에 있는 거 두 개 더하면
9,
9지. 그치?
네.
그리고 6은 이렇게 나눠졌지?
8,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몇이야?
6,
6이야. 그 다음에 5가 나눠진 얘랑 얘랑 더하면 몇이야?
5, 네.
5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9랑 6이랑 5랑 더하면 몇이야?
20,
9랑 6이랑 5랑 더하면 20이지?
네.
그럼 얘들 다 더하면 20이야.
3,
자, 그럼 9, 6, 5를 다 더하면 20인데, 그런데 약간 다른 색깔로 해볼까? 이거 연필로 해줄게. 이게 9고, 지금 6이고, 5지요.
네.
그럼 이거 3개 9, 6, 5 더하면 몇이야?
바로 20이지.
네.
20인데 잘 봐봐. 여기 얘 두 개, 얘 두 개가 있네.
네.
이렇게 그럼 이 네 개 합하면 몇이야?
4.
응?
4.
4? 4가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숫자가 지금 한 번, 두 번.
뭐요?
그치?
네.
여기 있는 숫자가 한 번, 두 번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를 두 번, 여기 있는 숫자 두 번을 다 더하면 몇일까?
6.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더하면 6이지.
네.
그치? 이거 이거 더한 거니까. 맞아?
네.
자, 다시. 어려워?
네.
<laughs> 지우개 어디 갔어, 지우개.
냠냠. 냠냠 모르겠어, 냠.
다시 설명해 줄게. 지우개 있나요? 지우개 좀 빌려주세요.
모르겠냐.
지우개 없어요?
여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우개 어딘지 몰라요? 다시 여기다가 설명을 해줄게요. 자, 9를 나눈 거 9, 6, 5가 있는데 9를 이렇게 나눴어요. 6 이렇게 나누고 5 이렇게 나눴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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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죠. 근데 얘는 지금 별표고 별표예요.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얘를 근데 별표 대신에 얘 1, 2, 3번, 1번이라고 할게요. 아니야, 그럼 헷갈리겠다. A번 이름을 B, C, 얘는 숫자 똑같으니까 A번이라고 할게요. 알겠죠?
네.
자, 그럼 A 더하기 B는 몇이에요? A 더하기 B는 9, B 더하기 C는
9, 6,
6, C 더하기 A는
5,
5. 자, 지금 이거 9, 6, 5인 거는 이렇게 나누기 해서 알았죠. 그죠?
네.
근데 아까 위에 다 더하면 몇이라고요?
20,
20이라고요. 근데 여기 아까 여기 얘네들 다 더하면 20이죠.
1,
다 더하면 20인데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를 다 더한다는 거는 얘를 다 더하는 거죠.
6,
얘를 다 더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A 더하기 B, A 더하기 B, 그리고 더하기 B 더하기 C, 그치? 그리고 더하기 C 더하기 A야. 얘가 몇이라고? 다 더하면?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다 더하면 하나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 더하면 몇이라고?
20,
20. 맞아, 20이야. 근데 20에서 특이한 게 있어. 뭐냐면 아까 B 더하기 C가 6이었잖아. 지금 보면 B 더하기 C 여기 6이잖아.
네.
근데 여기도 B가 있고 여기도 C가 있지. 그럼 E랑 B, 얘 B랑 얘 C랑 더하면 몇이야? 지금 얘가 A, B, B, C, C, A야. 자, 그치, 맞아.
6, 6,
B 더하기 C가 6이었으니까 이렇게 B, 이렇게 C 더해도 6이지.
네.
그러면은 얘 6 있고 얘 6 있으니까 이 4개 더하면 몇이야? 6이 있고 또 6이 있어.
12.
맞아. 여기 4개가 12야. 자, 지금 이거 다 더하면 몇이라고?
10, 20.
다 더하면. 다 더하면 20이야. 근데 지금 이 4개, 가운데 4개만 더했더니 12야. 그럼 이 A, A 더하면 몇이 될까? A 두 개 더하면 몇이 돼야 될까?
20.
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 이렇게 있잖아. 그치? 결국은. 그거 다 더하면 20이었어. 그치?
네.
근데 B 더하기 C가 6인 걸 알았잖아.
네.
그 B 더하기 C, B 더하기 C 6이니까 얘가 두 개, B 더하기 C가 두 개씩 있어서 얘는 12야.
네.
그러면 여기에서 남은 A를 두 개 더 여기다 더해야 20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은 A는 몇일까?
4.
맞아. 왜 4야?
여기 이거 8이 되니까.
응. 8이 돼야 되니까 8의 반이 A니까 A가 4지.
네.
그래서 4가 된 거야.
네.
앞에 또 뱉고 와, 침.
네.
많지. 이해됐어?
네.
다음 밑에 것도 한번 지성이가 그럼 설명해 줄래? 똑같이? <laughs> 빨리 뱉고 와.
위에 거랑
위에 거랑 똑같은 문제니까 위에 거랑 똑같이 풀어. 아빠가 말한 것처럼. 최고라는 거야, 아니면 <laughs> 지성이 똑같이 풀어봐봐. 지안아 비켜줘봐, 오빠 다시.
짠아.
동생들 일로 오세요.
싫어요.
동생들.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이죠? 네. 맞아요. 아이언맨 어떻게 알았지?
지우의 아빠가 이거 줬다.
자, 이것도 똑같이 풀어봐.
이거 뭐야?
위에처럼. 어떻게 하면 될까?
오, 드래곤이다.
맞아. 아빠 용 잡은 거야. 지우 하나 가져.
15.
뭐야?
지금 노란색 가질래요.
이건 뭐야?
그것도 용인데 다른 용이야.
24. 24. 지금 이것도 가지고 싶다.
다 더하면 24야?
우와, 아빠 진짜 잘 잡았다, 그치?
그러네.
아빠 지금 둘 다 가져도 돼요?
둘 다 가져요.
지금 이거는 노란색.
다 더하면 24야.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풀 수 있을까?
7 더하기 7은 10이니까.
7 더하기 7이 10이야?
아니지, 7 더하기 7 14지.
이거 누구지? 엄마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네.
14고 여기에서 24가 되려면 5.
네. 5 맞아?
네.
왜 여기 14에서 이거 두 개 더하면 24가 된다는 걸 생각을 했어요?
아빠가 그렇게 물었으니까.
아까 그렇게 풀어서? 그러면 왜 여기 14는 어떻게 나온 거라고 했지?
7 더하기 7.
7 더하기 7 왜 7 더하기 7이야?
아, 6 더하기 6이 10이니까. 7 더하기 7도 14.
아. <laughs> 아빠 이거 이렇게 설명한 것처럼 설명할 수 있어?
<laughs> 네.
그렇게 못해? 다시 보면 이거 얘 다 더한 거가 24였죠?
네.
그러면은 얘 8 더하기 7 더하기 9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한 번 더하고 8, 그치?
네.
그리고 이거 한 번 더하는 게 7, 그리고 이렇게 한번 더한 게 9죠.
네. 네.
그러면 이거 덩어리, 이거 덩어리, 이거 덩어리를 다 더해야 되는데 이 덩어리가 7이잖아요. 그러면 이 덩어리, 이 덩어리 이렇게 먼저 빼서 7로 생각할 수 있죠? 그럼 7에다가 하트 2개 더한 게 24다. 그럼 7이랑 7 더하는 건 14인 걸 알 수 있으니까 24에서 14만큼, 14에서 24만큼 가려면 10이 필요하니까 하트 2개가 결국 10이 되는 거다. 하트 하나는 5개다. 5다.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됐어요?
네.
화이팅! 이렇게 풀면은 숫자 다 대입 안 해도 돼. 숫자 대입을 안 해도 되면 뭐가 좋냐면, 아,
대입이 뭐예요?
하고 싶어.
대신해서 넣는다. 대신 내 입, 들어갈 입, 입구 출구할 때 입, 한자.
아하.
어. 그래서 대입은 뭐냐면 이 하트가 원래 숫자로 들어갈 수 있잖아. 그럼 얘가 1부터 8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원래. 9는 안 되고.
네.
그럼 1부터 8까지 다 넣어보지 않고도 다 대입, 다 여기 대신에 1 넣고, 여기 대신에 2 넣고, 여기 대신에 8까지 다 안 넣어도 바로 이렇게 계산해서 하트가 5인 걸 찾을 수 있는 거지.
네.
이해됐어?
네.
어. 지안아 조심해. 이거 묻었다. 만약에 여기가 더 큰 숫자면은 그런 대입이 더 편하지.
아빠 이거 봐.
한번 아빠가 더 어렵게 내볼까? 문제?
네. 내주세요.
21, 23, 25야. 착, 착, 가르기, 착, 착, 가르기, 착, 착, 가르기. 네모, 네모. 이 똑같은 형태의 문제야. 근데 숫자만 커졌어.
네모, 네모.
여기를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할까? U라고 하자.
뭐야?
U, U.
유지후.
U, G, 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럼 이 U는 숫자 몇일까요? 단 0은 들어갈 수. 같은 수를, U는 같은 숫자야. 지안아, 잠깐만. 오빠 생각해본대.
짜냐.
오빠 문제 풀어본대.
44, 46,
너무 어렵나?
그리고 여기 20, 20, 20, 60, 8, 60,
안 돼, 지안아. 아이고.
뭐야?
주세요. 뚜껑. 지안이 여기 색칠놀이 하자. 안 돼, 지안이 자야지. 지안이. 일로 와.
70, 7. 아빠, 유는
네.
나는,
17이에요?
답이 17이라고요?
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거 뭐야?
어떻게 풀었어요?
이거, 69, 이거 두 개 더하니까 46,
네.
이게 이쪽으로 빼면 한 여기에서
몇이나요?
안 나와요. 아빠가 안 나와요.
네, 안 나와요?
응.
10,
어? 그러네, 안 나오네. 아, 없어요, 여기. 다 쓴 거예요. 그냥 버려주세요. 쓸게요.
왜 누가요?
10,
몰라요? 아빠가 다 썼나?
13인가?
13, 왜 13이에요?
이걸 빼니까
69에서 몇을 뺐어요?
60, 69에서 4, 네.
46을 뺐어요? 자, 46 빼면 몇이죠?
여기는
짜자.
46. 여기, 여기. 여기 빼면 2, 여기도 1, 여기는 1이 되고.
응? 자나, 뭐야? 69에서 46을 빼면? 모르겠어요? 9에서 6 빼고 6에서 4 빼면 되잖아요. 60에서.
그래서 6 빼면 3, 3, 37,
69에서 46 못 빼요? 지성이?
23?
네, 23이에요. 그냥 빼면 되는데 왜 못 뺐어요? 왜 못 빼고 있었어요? 지성이 여기 10의 자리에서 혹시 이렇게 뺐어요? 6에서? 10에서 6 빼기 4?
네.
그럼 안 되죠.
네.
그거는 얘 1의 자리가 더 작을 때 해야죠. 얘 1의 자리가 더 크죠?
네.
그럼 69에서 9에서 6 빼는 거는 그냥 9에서 6 빼면 되죠.
네.
10의 자리에서 비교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6에서 4를 빼고.
없어요. 네, 자, 그럼 이제 23이 됐어요. 뺐더니. 그럼 23이 이제 뭐가 돼야지?
정답.
자보시.
정답이 돼야죠.
자보시. 자보시.
23이 정답이 돼야죠.
네?
정답이 돼야죠.
뭐가 정답이 돼야죠?
나 같이 하고 싶어.
아빠, 지우가 미니카 접고 있어요.
네.
짠. 아,
아빠, 이거
답이 뭐예요?
23.
말고.
23이라고요? 이상한데?
왜?
같이 응.
24 아닌데?
23. 아, 23이 아니구나.
답은 뭘까? 아니, 아빠랑 같이 색칠하고 싶어? 아빠 여기 색칠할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떡이야, 떡. 떡, 응, 떡, 먹는 떡. 떡을 그렸어. 잘했어? 아유, 안 돼, 안 돼.
냐냐냐냐냐.
아빠 거야. 먹지 마. <laughs> 왜 잘 되는데?
아니야, 이거.
아빠 거랑 같이 그릴 거야? 그래, 아빠 거랑 같이 그려. 오, 여기 지안이. 아, 그렇게 하면 부서져. 이렇게 쿵쿵 치면 안 돼요. 찍으면 알겠죠? 대답부터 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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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렇게 쿵쿵 치면 안 돼요. 알겠지? 쿵쿵 치면 그림 그리면 안 돼.
12.
12? 아닌데요. 왜 10이라고 생각했어요? 해보죠.
아니야.
그냥 말해봤어요.
그냥 말해봤어요? 왜 그냥 말해봤어요?
네. 정답인지 확인해 보려고.
정답이 10이 아닌데요?
그러면 11?
11도 아닌데요?
10?
지성이 왜 정답 못 구하겠어?
네.
왜 못 구하겠어요?
네. 못 구하겠어요.
왜 못 구하겠어요? 왜 못 구하겠는지 얘기해보세요.
음.
괜찮아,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천천히 생각해서 말할 수 있으면 말하세요.
이거 끌까?
아니, 그거 끄지 말고.
왜요?
지성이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보고.
음. 그럼 갈래요.
갈래요? 왜요? 지성이 생각 안 말할 거예요?
네.
아빠가 답을 알려줄까요?
네.
형아, 드래곤 하나 가져가.
아, 이 문제는 지성이에게 그럼 숙제로 남길게요.
<laughs> 왜 속죄요?
지성이 생각해보세요.
왜 속죄해요?
지성이 혼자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그럼 멈춰주세요, 이제.